안녕하세요. 기세당당티비 달달한 행정가 김기세 인사 올리겠습니다. 아, 이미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오늘은 보육이라는 좀 무거운 주제를 갖고 여러분과 마주했습니다. 제가 일 강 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는 공직생활 삼십오 년을 긍정의 힘으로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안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런 생각을 갖고 오늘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앞에 제시되는 통계 자료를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자료는 과천시가 제공한 영 세부터 만 육 세까지의 영유아와 어린이 현황입니다. 아, 보시는 바와 같이 아, 과천시는 영 세부터 육 세까지 사천오백구십사 명이 이르고 있고요. 다음은 과천시 어린이집과 유치원 현황을 보시겠습니다. 어린이집은 사십이 개소에 이천구십 명이고요. 정원이. 유치원은 육 개소에 오백팔십일 명입니다. 이 두 가지 통계 자료를 분석해 보면, 어, 두 서너 가지 문제점이 바로 발견되죠. 첫째, 그 과천시 어린이집은요, 정원이 이천구십 명으로서 영 세부터 세 살까지 보육을 지원을 한다면 뭐 별 문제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국공립시설은 개원 예정인 곳까지 포함을 해서 이제 막 오십 퍼센트를 벗어났거든요. 그러니까 반면에 이제 그 가정에서 이십 명 이하로 운영하는 협동조합을 포함한 이 어린이집은 십구 개소에 삼백칠십여 명이에요. 그러면은 십구 개소라고 하면은 개소수로 따지면 거의 사십오 퍼센트에 차지하고요. 인원수로 따지면 한 십팔 퍼센트 정도 차지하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 이게 규모가 작은 데가 많다는 얘기죠. 또한 그 과천의 유치원 시설을 보면은 육 개소에 오백팔십일 명에 불과하죠. 그래서 앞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듯이 이거는 뭐 만 육 세가 칠백구십오 명이고 과천시에 오 세, 만 오 세 칠백사십칠 명, 만 사 세 육백구십사 명, 도합 이천팔백구십팔 명인데 유치원인 오백팔십일 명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좀 문제가 많죠. 결론적으로 과천의 어린이집과 유치원을 모두 더했을 때 정원은 이천육백칠십일 명입니다. 근데 어린이 수는 사천오백구십사 명으로서 이 어린이의 팔십 퍼센트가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 다닌다면은 한 육백 명 정도가 어디 갈 데가 없고요. 팔십 퍼센트가 다닌다면은 천여 명이 다닐 데가 없어요. 물론 이제 할머니나 할아버지 아니면 이제 엄마가 전담을 해서 이제 그 육아를 하는 경우도 꽤 있지요. 그렇다고 해서 이분들이 만 칠 세, 만 칠 세가 돼서 이 학교에 갈 때까지 전부 하루 종일 케어하는 건 아니잖아요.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갔다가 오고 해야 되는데, 그래서 상당히 부족한 게 현실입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죠? 물론 이 국비나 도비나 시비를 들여서 국가나 지방정부가 어, 해결을 한다면 뭐 간단한 거죠. 그렇지만 예산이라는 게 여러분 아시다시피 국민의 세금으로 이 걷어들인 세금으로 사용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산은 한정이 돼 있고 쓸 데는 많고 하기 때문에 이 보육이라는 데 집중적으로 투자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거죠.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그 해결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아, 이 저 기세당당 티비를 보시고 여러분들 좋은 아이디어 있으시면 저한테 어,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함께 검토를 해보고 다음 시간에 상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세당당 티비 달달한 행정가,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